소셜 엔지니어링 공격으로 보인다라고 했는데요. 어렵게 표현된 이름으로 보이지만 쉽게 얘기하면 아, 외부에서 그 회사를 직접 막 기술적으로, 여러분들 드라마나 영화에서 보면 막 컴퓨터 막, 막 여러 대 두들기면서 막 하면은 그 회사의 방화벽이나 보안을 무력화시키면서 그 몇 초의 시간 동안 그 안에 직접 그 회사 컴퓨터 안에 있는 것을 내가 집에서 해킹해가지고 나한테 전송하도록 만드는 그 엄청난 기술적으로 공격해 정보를 빼내는 방식으로 해킹했다는 것이 아니고 아니고 이 소셜 엔지니어링 공격이라는 거는 회사와 같은 시스템 내부에 있는 사람 있죠. 그 회사 안에서 그 회사 내부에서 쓰는 아이디나 이런 걸 갖고 있는 사람도 있고, 그 아이디들 중에는 여러 가지 권한을 가지고 있는 아이디를 가지고 있는 높은 사람들도 있을 거 아니에요. 예를 들어서 회사 내부에는 특별한 권한을 가진 다양한 계정들이 있어요. 뭐 좀 더 일반적인 회사에 맞게 설명을 하자면은 맨 밑에 있는 신입사원의 계정에 품의서나 이런 것들을 결제하는, 결제해주는 권한은 없겠죠. 최소한 중간 관리자나 팀장님, 본부장님 이런 식으로 해서 결제 확인을 해서 위에 올라가도록 만들어주는 권한을 가진 거는 그 높은 분들 계정에만 있을 거 아니에요. 그죠? 그런 내부에 있는 사람들 중에서도 중요한 정보관리 권한을 갖고 있을 것으로 판단되는 사람들을 속여서, 어떤 방식으로든 속여서 자신들의 관리 권한이 포함된 아이디나 패스워드 또는 그것들처럼 정말 중요한 정보를 직접 이 해커한테 넘기도록 만드는 것입니다. 즉 여기서 공격 대상은 그 회사의 보안 시스템이 아니라 이 내부 직원들이 직접 아이디와 패스워드를 나한테 갖고 오게 만드는 거예요. 엄청난 보안 기술들이 적용된 시스템을 공격하는 것보다 결국 그걸 운영하는 사람이라는 허점을 이용하는 것. 좀 더 이해를 돕기 위해서 이 소셜 엔지니어링을 설명을 예를 들자면, 관리 권한이 있는, 그 정보를 관리하는 권한이 있는 아이디와 패스워드를 알고 있는 사람들은 존재할 거예요. 그러면 그 사람들이 컴퓨터나 스마트폰 같은 기기에 자기 비밀번호나 아이디 안 잊어버리려고 뭐 적어 놓는다든지 저장해 놓는다든지 또는 부주의하게 그냥 컴퓨터로 자기 아이디를 치는 것을 이 해커한테 전달하도록 만드는 악성 코드를 이 내부 직원의 컴퓨터에 자기 손으로 저장하도록 만드는 거죠. 어떻게 그렇게 하냐면 이메일로 이 내부 직원 사람들이 다운받을 만한 내용을 보내서 마치 뭐 관련된 다른 회사에서 보낸 중요 서류인 것처럼 보낸다든지, 또는 고 나이 또래에 뭐 받아볼 만한 어떤 금융 관련된 서류들이라든지, 아니면 뭐 검찰에서 보낸 것 같은 서류인 것처럼 꾸민다든지 해서 이 직원이 직접 악성 코드를 자기 손으로 컴퓨터에 다운받게 만들어주면 내가 방화벽 뚫을 필요 없이 그 안에서 그 직원의 손으로 그 저장한 악성 코드에서 나한테 이 직원이 앞으로 입력하는 아이디와 패스워드가 날아올 거라는 거죠. 이렇게 속이고 사회적인 어떤 것들을 이용해서 정보를 빼내도록 만드는 게 바로 소셜 엔지니어링이. 또 다른 예로 과거 사례 중에 더 단순하지만 소셜 엔지니어링의 유명한 방법 중 하나에는 이런 경우도 있어요. 해커가 그냥 자신의 신분을 속이고 이 내부 직원 중에 한 명인 관리자한테 전화를 직접 걸어가지고 어, 나 어느 회사 누구누군데 어, 아, 내가 지금 그거 뭐 하는데 지금 담당자가 그쪽이라고 해가지고 전화를 했고 이거 지금 번호가 뭐죠? 이거 왜 접속이 안 되죠? 라고 해서 그냥 내부 직원한테 직접 중요 정보를 알아내는 케이스도 있습니다. 그러면 그 정보를 통해서 자신이 원하는 중요 정보들을 얻으러 간다라는 거죠. 결론적으로 사람이라는 허점을 이용해서 어려운 방화벽 뚫기나 보안 뚫기 같은 것을 하지 않고 그 사람들이 실수하도록 만들어서 해커가 원하는 정보를 가져오도록 하는 것, 이 소셜 엔지니어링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. 이를 통해서 알 수 있는 부분은 기술적인 보안성을 계속해서 올려나가는 것 당연히 중요하지만 사람들이 자신들이 편하기 위해서, 편의를 위해서 생략하게 되는 많은 것들, 그렇기 때문에 만들어지는 허점들, 누가 직위만 얘기하면 아 죄송합니다 이렇게 하면서 전달을 해준다든지, 절차를 무시하는 것을 가만히 둔다든지 윗사람이라고 해서, 또는 뭐 인간 간의 관계를 이용해서 무시되는 수많은 절차들, 이런 허점들이 바로 해커들에게 이용되는 중요한 빈틈이기 때문에 결국 시스템을 운영하는 것은 사람이라는 것을 인지하고 예, 그 부분의 허점도 메꿔주는 것이 필요하다는 것을 알 수 있는 부분이라는 거죠. 사실 여기서도 다시 한번 강조가 되지만 결국에는 우리들이 편의성을, 개인이 편의성을 찾으면 보안이 약해지는 것이고, 즉 불편하다라는 것 자체가 해커들에게도 불편도가 올라가서 보안이 강화되는 거기 때문에 아, 편의성과 보안 두 가지를 놓고 항상 예, 무조건 편한 것이 좋은 것인가, 왜 안 편하게 만들어 놨을까도 어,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이거를 한마디로 요약을 하자면 비밀번호 쉽게 만들면 잘 털리겠죠? 네.